어? 귀여워. 엄마, 어? 엄마. 엄마 엄마도. 엄마 엄마도. 엄마아엄마찮 엄마도. 엄마아엄아도엄마아엄 괜찮아? 마도엄마 아빠랑 여기 와도 엄마도. 엄마도. 엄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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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랑 안녕, 안 안녕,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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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 안녕, 안안 안녕, 안녕, 와와소이 익. 열매를 깐 뭐가 아. 들어요 뭐가 들 까봐 까봐 와열매 응. 뭐야 이게와잘 <şey> 깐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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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됐다 와 이거 봐봐 어. 와, 에김잘했다 이야. 이거 시각 있을게 체크. 오, 많 무궁화 꽃시시 무궁화 꽃이 시원시아 우리 집에다 심을까? 예쁜 모과나 뿌려 주자. 뿌려 주자. 예쁜 모 나무로 자라라 와! 잘했어. 잘했어요 아우아 까만 열매 들고 고 누가 누 멀리 던지나 뭐, 아 어보손 까만 열매 들고 이쪽으로 던지는 거야 누가 누가 멀리 던지나 이렇게 손을 준비 아, 손을 준비 손을 손을 줄이. 줄이. 어, 어, 손을 많이 해 같이? 어손에 들고 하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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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목소리도> 어 우리 이제 던져 봅시 어, 아, 아, 이렇게 나무 커팅 같다 뜨지. 어. 이렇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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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 마야, 아야, 아야. 선생이거 만져 보세요. 어. 나무 밑이안전 무섭지. 아빠가 해 줘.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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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져봐 어, 다리만 줘 다리다 다리고 숨이 리만져봐거 주세요 빨간 거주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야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 주세요 빨간 거주요 다두 개만 잡아. 다두 개만 잡아볼까? 있어?헐, 되게 빨리 찾았어. 어디 있는데? 뭔지 봤는데. 봤는데 못어요 네. 서인이 몇 마리 잡았어? 두 마리나 잡았어. 오, 사이너 대단하다. 자, 프로도 서인이가. 어주세요어줘 이야. 와. 이야, 잘해서 사인이. 사인 최고다. 착하네, 서인이. 착하네, 서인이. 사람들은 안녕하세어잡았었 근데. 아, <그래픔레 Emperor> 너무 가까이 가지마 좀 나, 뒤로 나와 위험해. A... 자, Nossa, 아 싫어서 위험해 와 됐다 잘했어 Listen, <infrared> <카�> <initialed Priachsen> <laughs> 아, 우리 거기 서서 수학선생님 보세요 <ision> 와 우리 이번에는 <laughs> <막벅> 그래 거기를 가봐. 거기 서서 다시 촬영하뭐님 보세요. 네네. 잘한다. 아, 오전 많네. 오, 도마뱀, 도토리야들 많이 잡았네. 아, 이거다. 아, 뭐, 아, 아, <목소리가> 아, 그래서... 잘 봐봐. 우리 눈을 크게 뜨고 진짜 바람쥐가 있는지 봅시 바람쥐. 바람쥐. 바람쥐 친구가 어바람는너 친구가 있나? 위로 봐봐 와, 여기에 이게. 도토리 달리는 도토리 나무래. 그러니까 다람쥐 친구가 여기로 만만를 먹으러 올것 같아. 우리 이거 손에 퍽지고 여기에다가 다람쥐야, 도토리 만만 먹어라. 던져주자. Great, 하나, 둘, 셋, 넷. 도토리 만만 먹어라. 도토리 잠자. 다람쥐. 그냥 만만만 던져 먹어라. 그 다람쥐가 내려와서 먹는데. 잘했어요. 최고최고 던져줘. 친구 맞추게 된 아, 잘하네. 와, 다른 친구가 어디서 고마워 이렇게 말하나 볼까? 오, 잘했어요. 어, 어, 어요 어, 어야 이게 뭐야? 친구가 이게 뭐야? 나오는 이거공룡고 냄새가 맡아 봐. 제야 무슨 냄새 나나? 냄새 났다. 아 진짜. 무슨 냄새나? 조금 나. 와, 얘는 이름을 생자라고 한대요. 와, 얘는 동그란거 보니까. 대굴 대굴 잘 굴러갔다고 생각해요. 와에 따라서 이쪽으로 나봅니다 선생님 따라. 예. 어, 올따서 이동. 잡을 거 어, 여기 이거 조다녀서 잡아. 아가자를 피해서 저 끝까지 어머님도 준비해 주세요. 어머님도 준비해. 그만아. 어, 어. 어. 첫번 하나, 둘, 셋. 불렛겐. 어 하나, 불릴게 봐봐. 하인아, 봐. 로 하인아, 바로! 하인아, 바로! 하인아, 바로! 하인아, 바로! 어, 아 바로! 하아아 바로! 아바이 하인아, 바로! 하인아주라는 시예요. 아주 되게 예쁘다. 네. 네. 그 <laughs> 가끔 아, 이거 사진 보면 아주 예쁘게 카메라로 잘찍은 검색하면 그런 거 많이 나와요 오, 이거, 이거 오소나신거 사신 거 아니요 들판에 보면 많이 있어요 오. 눈을 크게 뜨고 자세히 보시면 아, 네. 이걸 들고 하셔서 나중에 이런 걸 찾으세요 지금은 초록색이에요 연그르면 이렇게 돼서 오. 벌어져요 지금은 초록색이에요 오수호 선다 오수호 선생나요 와 우와! 우와 잘 잡는다. 이제 서인이 뭐 날려보라고 해봐. 서인아 한번 네가 한번 날려볼래? 우와 예쁘다. 우와 잘하네. 그냥 또 있어 여기. 우와. 우와. 또 간다. 우와. 우와. 이쁘다. 마스크로 벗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작게다. 어? 사슴벌레 찾으러 틀려. 네. 네. 음. 네. 예. 어떤 사슴벌레? 어떤 모양이야? 모양이 좀아 틀린데, 오, 우리. 찾았고. 어. 어, 멋집, 아, 우찾았고 어, 멋일멋 멋진. 멋진. 엄마, 으로 엄마, 안녕. 엄마, 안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안녕. 엄 안녕. 엄 안녕. 엄 하나 녕어 하나, 어. <laughs> <laughs> 예쁘게 엄마, 안녕. 엄마, 안 이쁜 어 부모님들 자녀분들 안고 이쁜 단체 사진 찍으신답니다. 내이쁜 네, 자녀 꼭 사랑하는 마음을 안아 주세요. <목소리> 어, 이제 바깥 어. 간다. 자, 빨리 주시면 안 자, 우리 최고로 튼튼이. 아주 멀리 모이게. 여기 하나, 둘, 셋 <laughs> 최고 야 아이고 선물이네 멋지다. 키워보지 뭐 아빠가 들었죠? 우리 키울 수 있을까? 이 저희가 진짜 직접 만들 거라 자리를고아거 맞는데. 친구들 오. 젤리 먹는 친구는 없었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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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준 분량 네. 집잘 만들어 줬어요? 네. 나는 안 먹었다. 어? 서인아, <목소리를> 이거, 아빠가 어, 집이... 지, 집에다가 어, 저, 잘, 잘고고있을때서인이 이제 네, 어린이 가서 밥 먹고, 너, 어, 이따가 뭐 와. 그렇지? 이 아이고, 벌써. 우리 친구들 해여라 가자, 모여. 섹시하게. 엄마하고, 섹 안녕. 안녕. 만나요. 고 어? 만나고 어? 네. 엄마 데리러 갈때을야 되는 거 네, 네. 사슴벌레는 네. 이제 집에다 어, 이다 놔야 아엄마 아빠랑 더더 있을 거야. 귀여워. 귀여워. 엄마 저귀엽긴한데 가야 돼. <laughs> 일단 아직 그만 런 하자. 엄 선생님, 선생님한테 가. 예, 많아요, 예. 네. 네. 네, 네. 아, 우리, 먼저 버스 탈시고계어잖요 잠깐, 마음, 마음, 마 어머님이나 아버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아가들 이따가 엄마, 아빠랑 할머니랑 만났고요. 엄마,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안녕. 괜찮아, 괜찮아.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